Welcome to the Tax World.
영탁이 탁쇼 두 번째 이야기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탁의 유튜브 채널 탁스튜디오에는 탁쇼 투 이천이십삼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 투 탁스 월드 티저 영상 공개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탁쇼 투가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티저 영상에서 영탁은 Welcome to the 탁스월드라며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탁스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하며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당장이라도 탁스월드에 뛰어들고 싶은 충동이 느껴집니다. 오늘은 탁쇼 티저 영상 속에 영탁이 전달하는 메시지를 유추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나 살펴보겠습니다. 티저 영상을 가만히 살펴보면 영탁의 다재다능감이 엿보입니다. 아름다운 미녀들 곁에서 영탁의 전매특허 털기춤을 보여주는가 하면 자전거로 유럽을 돌아다니며 아름다운 명소를 여행하다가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축구장 같은 곳을 바라보며 기대감에 부푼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영탁은 거대한 규모의 축구장을 생각하며 탁쇼의 무대를 상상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관객들 사이에서 영탁의 멋진 퍼포먼스가 기다려지는 시점입니다. 영탁은 더불어 한복을 갖춰 입은 선비의 모습까지 선보이며 멋진 박도령의 이미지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총각이라는 것입니다. 상투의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과거 우리나라에서 장가든 남자가 머리털을 끌어올려 정수리 위에 틀어 감아 맨 것으로 결혼을 하게 되게 되면 이 사람처럼 상투를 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영탁의 갓을 쓴 머리를 가만히 살펴보면 상투를 틀지 않았습니다. 완벽한 멋쟁이 박도령의 모습입니다. 티저 영상 속에서는 유난히 지구본이 수차례 출연합니다. 지금까지 영탁의 탁쇼 티저 영상을 살펴본 바와 같이 우선은 탁쇼가 국내에서 콘서트를 진행한 후에 유럽권, 미국권에도 탁쇼가 진출한다는 내용이 들어있는 듯 예상해봅니다. 우선은 광화문에서의 박도령은 대한민국을 의미하는 것이며 유럽의 축구장은 유럽으로 진출한다는 의미인 것 같고 삼바춤을 추는 건지 아니면 훌라춤을 추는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미국권을 의미하는 게 내포되어 있는 게 아닌가 유추해봅니다. 영상 속에서는 지구본까지 나오며 영탁의 탁스월드는 해외로 진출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듯 유추해봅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미국 투어 콘서트 탁쇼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애틀란타 공연을 시작으로 뉴욕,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까지 미국의 주요 네 개 도시를 방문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콘서트가 전면 백지화되며 영탁에게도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탁쇼투에서는 국내 콘서트를 진행한 후 이천이십사 년에는 해외로 가는 꿈이 다시금 열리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티저 영상 마지막에는 영탁의 서울 콘서트 날짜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탁쇼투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삼 일간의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는 티켓을 예매해야 합니다. 영탁의 티켓 오픈은 칠월 십팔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인터파크 티켓에서 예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경쟁이 있을 예정이니 콘서트를 보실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이천이십삼 년 여름 폼나는 당신 앞에 폼 비친 그가 돌아왔다. 일상을 잠시 멈추고 마침내 시작되는 여행. 신비하고 파란 물결 속으로 떠나는 항해. 움츠렸던 열정이 다시 피어나고 해묵은 고민들이 연기처럼 사라지는 꿈처럼 빛나는 날. 오직 당신을 위해 열리는 세상 초대합니다. 탁쇼 시즌투 탁스월드에 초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탁쇼 시즌투의 티저 영상이 공개되며 탁쇼투가 보내는 메시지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과 탁쇼투의 티켓 오픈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칠월 십팔일 오후 여덟 시 티켓팅에 성공하시어 영탁이 초대하는 탁쇼 시즌투에 티켓팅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